안녕하세요. 한류의 신과 해외 반응을 소개하는 한류클래스티비입니다. 오늘은 김태리 주연 정년이 전세계 화제란 제목의 일본 언론 기사를 살펴보고 이 드라마에 열광하는 최신 일본 시청자 반응까지 살펴보겠습니다. 티비엔 토요일 드라마 정년이 십일 화에 김태리 신예은의 국극 무료 공연이 포착됐습니다. 목소리를 잃은 시련을 딛고 국극계로 돌아온 김태리가 똥목으로 공연을 성공시킬 수 있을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지난 십 화에서는 소리를 잃었지만 국극의 꿈을 포기하지 않은 정년이가 끝내 엄마 공손으로부터 국극 배우의 길을 허락받아 감동을 자아내는 한편, 사활을 건 합동공연 바보와 공주의 막을 올린 매란 국극단은 첫 공연 직후 갑작스럽게 은퇴를 선언한 뒤 잠적한 매란의 간판 스타 문옥경으로 인해 패닉에 빠진 상황입니다. 이에 재기를 다짐하며 돌아온 정년이와 매란의 앞날이 어떻게 될지 초미의 관심이 모이고 있습니다. 이 가운데 정년이 십육 일 십일 화 방송은 윤정년과 허영서가 매란 국극단 신성배우 무료 공연이라는 현수막을 걸고 각기 다른 장소에서 길거리 공연을 펼치는 모습을 공개했습니다. 먼저 영서는 고운 한복 도포자락과 부채를 휘날리며 자신감 넘치는 자태로 공연을 펼치는 모습이 이전까지 보여줬던 무대의 부담감은 던져버리고 수많은 군중들의 환호를 진정으로 즐기는 모습이 흐뭇한 미소를 자아냅니다. 이 드라마는 일본에서도 엄청난 이슈를 낳고 있으며 일본에서도 계속 정년이 관련 기사를 쏟아내고 있는데 그중 하나의 기사를 살펴보겠습니다. 김태리 주연의 티비엔 주말 드라마 정년이가 한국을 넘어 해외에서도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정년이는 천구백오십 년대 한국전쟁 직후 가난한 가운데도 로맨스가 있던 시절 국극 배우의 톱에 도전하는 타고난 목소리 천재 정년을 둘러싼 우정과 경쟁이 빛나는 성장을 그리는 드라마입니다. 여성 국극이라는 신선한 소재와 정인지 감독의 섬세한 연출력, 김태리, 신예은, 라미란, 정은채 등 믿고 볼 수 있는 배우들의 열연으로 공개와 동시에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최고의 화제작이 됐습니다. 스토리가 진행됨에 따라 정년이에 대한 관심이 모여있는 상황 속 디즈니 플러스를 통해 세계에 전달되고 있는 이번 작품이 한국에 이어 해외에서도 뜨거운 반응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국악을 기본으로 한 한국 공연예술을 소재로 한 만큼 한국 문화의 아름다움에 전 세계 팬들이 반응하고 있는 것은 당연합니다. 최대 규모의 콘텐츠 평가 사이트 아이엠디비에서 이번 작품은 에피소드별 평균 구 점 사라는 높은 평가를 기록해 한국을 넘어 해외 시청자들의 마음을 잡는 데 성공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정년이를 통해 한국 문화에 대한 새로운 경험을 즐길 수 있었다는 시청 감상도 전해지고 있습니다. 이번 작품을 시청한 글로벌 시청자들은 국극에 대한 흥미로운 반응과 동시에 호평을 전하고 있습니다. 전세계 시청자를 매료해 재미와 작품성을 인정받은 이천이십사 년 하반기 최고 화제작 정년이는 일본에서도 호평을 받으며 방송 중입니다. 다음은 정년이에 열광하는 최신 일본 시청자 반응입니다. 김태리가 주역이므로 봤다. 팔 화 정도까지 거의 단번에 보고 열중해 봤다. 이렇게 굉장한 가창력은 진짜 깜짝. 드라마 속의 극인데 진짜 극을 보고 있을 정도로 대단했다. 문옥경 씨 멋지다. 이걸로 끝인가 생각하면 아직 이 화가 남아있어 그녀가 더 출연했으면 좋겠다. 김태리의 박력 있는 연기 역시입니다. 처음부터 몰입하게 만든 다른 배우들도 나란히 연습한 것입니다. 오랜만에 좋은 의미로 다른 한국 드라마를 볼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다른 분의 리뷰에도 있듯이 유리가면과 타카라즈카 같은 요소가 가득, 어쨌든 노래도 엄청난 레슨을 받았을 것이다 라고 추측된다. 그리고 옥경 선배가 어쨌든 좋다. 재미있다. 김태리 귀엽고 정말 굉장히 좋았다. 지금도 계속 보고 있다. 김태리가 엄청난 연기력을 보여줘서 팔 화까지 단번에 봤다. 재미있다. 팔 화 오디션 장면에서 울었다. 이천이십사 년 최고의 시리즈 중 하나인 것 같아요. 정년이 제작진님, 제발 에피소드를 조금만 더 연장해 주세요. 이렇게 끝나기엔 너무 아깝습니다. 십 화 엔딩 휴대폰으로 판소리를 듣고 길에서 펑펑 울었어요. 지금 정년이 모든 에피소드를 네 번째 정주행 중이네요. 다시 봐도 모든 장면들에 눈물을 흘립니다. 저도 정년이와 같이 꿈을 꾸게 됩니다. 십 화는 정년이 에피소드가 아니라 지금까지 본 모든 드라마 중 최고의 에피소드다. 십 화 엔딩 장면을 유튜브에서 계속 돌려보고 있어요. 너무나 아름다워서 아름다운 명화 한 편을 감상하는 듯 했어요. 확실히 정년이 십 화 엔딩은 역사에 남을 명장면이라고 생각한다. 일본 드라마에서 이런 장면을 본 지 이십 년은 더 된 것 같다.
십 화 엔딩 장면을 보고 드라마 촬영 장소를 검색했어요. 다음에 한국 갈 때 무조건 가보고 싶습니다. 김태리가 주연한 일본 영화 리메이크 리틀 포레스트 엄마가 문소리였는데 two shot을 보니 그 생각이 문득 생각이 납니다. 아직 이 화가 남았지만 십 화는 이 드라마의 최고의 에피소드로 남을 것 같네요. 마지막 장면이 끝나고 박수를 쳤습니다. 특별 출연한 정년이 엄마 문소리도 십 화 마지막 장면을 위해 일 년을 연습했다고 들었습니다. 이것이 한국 드라마와 일본 드라마의 수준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확실하게 한국 제작자들은 드라마를 어떻게 만들어야 시청자들을 감동시킬지 알고 있다. 정년이는 매 에피소드마다 감동받는다. 일본 드라마는 화면을 보면 드라마다라고 바로 알 수 있지만 한국 드라마는 영화인지 드라마인지 구별이 힘들다. 그만큼 한국 드라마의 제작 퀄리티는 일본과의 차이를 벌리고 있다. 정지인 감독의 옷소매 붉은 끝동을 보고 이 드라마를 기다리고 있었는데 역시 이 드라마는 실망시키지 않았고 내 인생 드라마로 남을 것 같습니다. 이 한국 드라마는 모든 에피소드가 충격적이고 그들이 노래를 부를 때마다 내 눈에서 눈물을 흘리게 하는 마법을 부리고 있다. 배우들의 연기는 말할 수 없을 정도로 훌륭하고 극본도 마찬가지, 거기에 연출과 촬영까지 완벽하다. 일본 드라마와 비교하면 성인과 유치원 수준 차이 아닐까? 정말 십 화 엔딩은 내가 본 최고의 엔딩 장면이었다. 나머지 십일, 십이 화에선 어떤 엔딩을 보여줄지 너무나 긴장될 정도다. 이 드라마는 드라마가 아니다. 한편의 뮤지컬이며 한편의 명화이며 한편의 예술작품이다. 십 화까지 나를 너무 울렸으니 제발 마지막 이 화에서는 나를 웃게 해줬으면 한다. 한국 드라마는 너무 잔인하다. 댓글 반응 잘 보셨나요? 일본도 정년이 돌풍에 동참하며 엄청난 극찬의 댓글들이 쌓이고 있습니다. 아마도 십일, 십이 화가 끝나면 일본 순위는 더 상승하고 계속해서 N차 시청이 될 듯 보입니다. 한류클래스티비는 한류 외신과 해외 반응을 꾸준히 쫓아가 보겠습니다. 재밌게 잘 보셨나요? 여러분의 구독, 좋아요, 댓글, 알림 설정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항상 하시는 일마다 대박나시고 행복하시길 바랍니다.